안녕하십니까. 부동산세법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정나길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4주차 강의고요. 우리 지난번에 취득세 일부 내용 배웠는데 오늘도 취득세를 이어서 나가도록 할 겁니다. 우리 지난번에 취득의 시기 배웠었죠. 그럼 취득 시기에서는 우리 유상 취득에는 객관적 취득과 일반적 취득 두 가지 나눈다 그랬고요. 객관적 취득에는 사실상 잔금 지급일, 일반적 취득일 때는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객관적 취득일 때는 다섯 가지가 있었죠. 국수, 공판장 이 다섯 가지는 객관적 취득이기 때문에 언제나 사실상 잔금 지급이다. 이거 꼭 여러분들이 암기해 주셔야 되고요. 그 대신 판결문에는 하해 포기 인락, 자백간주는 포함한다, 제외한다. 제외합니다. 요거는 객관성이 상실되기 때문에 일반적 취득으로 갑니다. 그래서 객관적 취득 이외의 거래는 다 일반적 취득인데 계약서상 잔금 지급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특히 개인 간의 거래, 사고 파는 사람들이 개인 간의 거래일 때는 전형적인 일반적 거래이기 때문에 계약서상 잔금 지급이다. 이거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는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그 외에 국소공판장은 사실상 잔금 지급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외적으로 등기가 빨랐을 때는 등기 등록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했는데 일단은 유상취득이 가장 대표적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오늘은 100페이지 연부취득 나와 있는데 연부취득부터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연부라고 하면요, 한 번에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나눠주는 거를 우리 연부취득이라고 하고요. 2년 이상 분할 지급을 연부라고 그래요. 그러면 계약을 체결해서 마지막 잔금까지 1년뿐이 안 됐다. 그러면 일반 매매가 되는 거고요. 2년 이상 되면 연부취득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연부취득이 되기 위해서는 우선 예를 들어서 국유지가 있다고 합시다. 100억짜리 땅입니다. 자, 요거를 국가가 소유자인데 요거를 팔겠다. 그러면 A라는 법인이 사고 싶어요. 근데 이 국유지가 마음에 들어 살려고 하는데 돈이 100억이 다 준비 안 됐네요. 자, 그래서 이 100억을 한 번에 준다, 나눠준다. 나눠주는 거를 연부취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국가와 A법인이 계약 조건을 보니까 5년 동안 연부계약을 했고, 자, 5년 동안 잔금을 나눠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건을 명시했는데 국가는 팔았으니까 매도계약자가 되고 A법인은 샀으니까 매수계약자가 됩니다. 자, 이 계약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첫 번째는 계약금을 주는데 이 100억 중에서 일부를 줘요. 그러면 100억 원 중에서 얼마를 주느냐? 요걸 다 따져가지고 마지막 잔금까지가 5년 걸린다 합시다. 그러면 계약금 일부, 1차 일부, 2차 일부 해서 쭉 해가지고 5년 동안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연부 계약을 체결했으니까 요 하나하나가 독립된 취득으로 보겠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러면 100억 중에서 첫 번째 얼마 줬느냐? 40억 줬습니다. 그러면 전체를 준 거예요? 일부 준 거예요? 일부 준 거죠. 그러면 요 일부 줬을 때 취득으로 보겠다 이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1차 20억, 2차 10억 이래서 조건이 쭉 달려있는데 이게 사전에 다 약속이 돼서 연부 계약서에 다 명시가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 100억을 어차피 5년 동안 나눠주는데 5년 후에 이때 마지막 잔금을 주고 취득하든 어쨌든 100억에 대해서 5년 후에 취득세를 내든 아니면 부분적으로 나눠가지고 요걸 취득으로 보겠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은 첫 번째 100억에 대해서 마지막에 잔금 줬을 때 그때 취득이 아니라 이거는 행정 편의주의로서 지급할 때마다 취득으로 보겠다. 그러면 첫 번째 40억을 줬으니까 요날 취득일로 보고 그 다음에 요날부터 60일 안에 취득세 내라 이 뜻입니다. 자, 다시 1차로 20억을 주면은 요날로부터 60일 안에 또 취득세 내라 이런 뜻이고요. 2차로 냈을 때 60일 안에 취득세 또 내라. 이렇게 한 번에 세금 부과하겠다, 나눠서 부과하겠다. 나눠서 이거를 우리는 연부취득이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매해 지급할 때마다 지급하는 돈을 뭐라고 하느냐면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연부취득은 한 번에 취득한 게 아니라 나눠 취득한 거다. 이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 이날이 취득일이 돼요. 자, 대신 등기가 빨랐다. 그러면은 아무리 연부 취득하더라도 요 두 번은 남았어요. 자, 그러면 요 3차까지는 요때 따로따로 취득인데 요 두 번은 아직까지 잔금을 주기 전에 또는 4차 연부금 주기 전에 등기가 빨랐다면요. 선등기가 됐기 때문에 등기일이 돼요. 그러면 좀 아까 우리 유상취득도 객관적 취득일 때는 사실상, 일반적 취득일 때는 계약상 잔금 지급일인데 선등기가 되면 등기일이라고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나오는 연부취득도요. 한 번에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나눠주기 때문에 매해 연부금 지급일을 취득일로 하지만 만약에 두 번을 나눠주기 전에 등기가 빨랐을 때는 등기일이 취득이래요. 그러면 요거는 두 번을 나눠내면 안 되고 요때 등기했을 때 한 번에 다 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유상취득, 연부취득, 좀 이따 무상취득 이 세 가지는요. 선등기란 말 나오면 다 무슨 말 나온다? 등기, 등록, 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등기가 빠르면 등기를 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연부취득은 한 번에 취득한 거다, 나눠 취득한 거다. 나눠 취득한 거니까 매해 지급할 때마다 취득일을 본다. 자, 그래서 우리 100페이지 보면 원칙. 연부로 취득하는 거, 취득가액 총액이 취득세 면세점 50만 원 이하 적용을 받는 것은 제외한다. 우리 면세점 제도는요, 50만 원 이하라면 과세를 안 하겠다. 과세 안 하니까 이때는 세금 부과 없죠. 그러니까 취득시기가 필요 없는 겁니다. 그걸 제외하고 사실상 연부금 지급을 취득을 한다. 사실상 연부금 지급은 매해 지급할 때마다 취득일로 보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예외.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 전에 등기 또는 등록한 경우에는 그 등기일 또는 등록일에 취득한 거로 본다. 그러면 아무리 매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이라도 선등기가 됐을 때는 등기일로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등기일이 빠르면 등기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연부취득은요, 이렇게 해서 원칙과 예외 나와 있는데 내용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박스에 보면 기본 통칙 7-5가 나와 있는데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돼요. 그 연부에 대한 개념만 정확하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요, 우리 무상취득인데, 우리 무상 그러면은 대가성이 있다 없다? 대가성이 없는 겁니다. 자, 무상은 세 가지가 있는데 어느 시점이냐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 상속받았다. 우리 상속받으면은 어느 날 취득이냐? 어느 날일까요? 그렇죠. 상속 개시일입니다. 상속 개시일은 돌아가신 날이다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사망일 그러면 좀 뭐하잖아요. 그래서 법률 용어로는 상속 개시일 일어납니다. 우리 상속을 받는 사람을 상속인이라고 그래요. 상속인은 상속을 받았을 때 취득한 거로 본다 이 뜻입니다. 자, 그리고 상속인 이외의 자가 유증을 받는다. 유증은 유언앤 증여입니다. 요거를 우리는 수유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수유자는 상속인 이외의 자도요, 사망 시에 그 유언장을 남겨서 다른 사람한테도 재산을 줄 수 있어요. 그러면 법적인 상속 위에 나머지 사람들이 받으면 유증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유증도요, 취득 날짜는 언제냐? 유증 개시일 이렇게 합니다. 자, 이 유증 개시일은요, 사실 상속 개시일하고 같아요. 날짜가 똑같습니다. 대신 상속인 지위자가 받을 때는 상속인은 상속받기 때문에 상속 개시일이라고 하고요. 상속인 이외자가 유언에서 증여받으면 유증이라고 하는데 유증받을 때는 유증개시일이다. 유증개시일은 사망 날짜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 사망이 돼야지만 공개를 하기 때문에, 유언장을 공개하기 때문에 그래서 유증개시일이 사망하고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평상시 받는 걸 뭐라고 하죠? 증여받는다. 증여받을 때는 수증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수증자는 언제 납세의무가 되냐면 이때죠. 계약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증여가 의외로 함정으로 잘 나왔던 파트 중에 하나인데, 증여는 인도받은 날, 증여받은 날 이러시면 안 돼요. 자, 어느 날이다? 계약일이다. 자, 증여는요, 쌍방간에 주겠다 받겠다 하나의 계약이에요. 우리가 매매도 계약이듯이 연부도 계약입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이 증여도 계약일 중이에요. 자, 연부도 돈을 한 번에 준다, 나눠준다, 나눠주겠다 이런 조건 하에서 매도 계약자와 매수 계약자 합의해서 계약을 맺듯이 이 증여도요, 주는 자와 받는 자가 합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증여도 계약이다. 그러면 어느 날을 취득을 하느냐? 계약일을 취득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만 등기가 빨랐을 때는 등기일이 예외입니다. 그래서 유상취득도 우리가 등기일로 따지고요. 연부취득도 등기가 빠르면 등기일, 아무리 매 지급하는 날이라도 선등기가 되면 등기일이다. 마찬가지로 증여도 계약일이 원칙인데 등기가 빨랐을 때는 무슨 날로 한다? 등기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재 101페이지 보면 세 번째 무상 승계취득은 세 가지가 있죠. 상속, 증여, 기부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상속에 의한 취득은 상속으로 인한 취득의 경우는 상속 개시일이고요. 유증으로 인한 취득은 유증 개시일이다. 이게 상속과 유증에 대한 취득이고, 증여의 취득은 원칙은 증여나 그 밖에 기부나 의한 취득 시기는 대가관계가 없이 성립하는 것이므로 취득 시기는 대가의 지급과 상관없이 계약일로 한다. 그러니까 돈을 주고받은 날이 상관없이, 왜 대가성이 없는 거니까 어느 날 한다? 계약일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만 증여 또는 기부에 의하여 취득한 재산을 계약일 전에 등기 또는 등록한 경우와 서면에 의하지 않고, 우리 서면이라는 거는 문서화예요. 그럼 우리 보통 증여자와 수증자가 계약서에다가 어떤 서면에 의해서 문서화했다면 그때는 계약일로 되죠.